안녕하세요. 경제학의 핵심만 쏙쏙 뽑아 가장 쉽게 설명해드리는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자, 많은 분들의 경제 필독서죠. 이준구, 이창용 교수님의 경제학원론을 교재 삼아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개념들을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학생 두 명과 함께 합니다. 앞으로 경제 뉴스 볼 때 아는 척 좀 하려면 오늘 배울 이 개념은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바로 국민총소득 그리고 처분 가능소득입니다. 자, 우리 다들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봤잖아요. 뉴스만 틀면 뭐 경제가 성장했다, 지디피가 사상 최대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상하게 내 월급 통장은 그대로인 것 같고 오히려 장바구니 물가는 더 오른 것 같고, 그쵸? 오늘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제가 아주 시원하게 찾아드리겠습니다. 지디피는 오른다는데 왜 내 살림은 그대로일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요, 사실 지디피 너머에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건 생산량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 국민의 진짜 구매력, 실질적인 주머니 사정을 보여주는 지표, 바로 국민 총소득, 지엔아이입니다. 네, 지엔아이, Gross National Income의 약자인데요. 지디피가 우리나라 땅 안에서 만들어진 모든 것의 합이라면 지엔아이는 국적 기준입니다. 우리 국민이 우리나라 안이든 밖이든 벌어들인 소득의 총합이죠. 그러니까 생산량보다는 우리가 실제로 손에 쥐고 쓸 수 있는 돈, 즉 구매력을 보여주는 훨씬 현실적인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수님, 그럼 지엔아이는 정확히 어떻게 계산하는 건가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지엔아이 계산은 일단 지디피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여기에 국외 순수출 요소소득이라는 걸 더하고요. 또 교역 조건 변화에 따른 무역 손익, 이걸 반영해줘야 하는데요. 말이 좀 어렵죠? 국외 순수출 요소소득, 이게 대체 뭘까요?
아주 간단해요. 우리나라 국민이 해외에서 벌어온 돈에서 우리나라에 있는 외국인이 벌어서 자기 나라로 가져간 돈을 뺀 겁니다. 예를 들면 손흥민 선수가 영국에서 버는 돈은 우리나라 지엔아이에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 반대로 우리나라에서 활동하는 외국인 아이돌이 버는 돈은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아하, 알겠습니다. 근데 교수님, 이 그래프를 보니까 어떤 해에는 지디피랑 지엔아이 성장률이 꽤 차이가 나네요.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는 지디피는 이 점 육 퍼센트 성장했는데 지엔아이는 오히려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로 뒷걸음질 쳤어요. 이건 왜 이런 거예요?
와, 정말 예리한데요? 바로 그겁니다. 지디피와 지엔아이의 차이를 만드는 핵심 열쇠가 바로 아까 그 복잡한 공식에 있었던 교역 조건이라는 녀석 때문이에요. 이 교역 조건이라는 게 대체 뭐길래 생산량과 우리의 실제 구매력을 이렇게 갈라놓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교역 조건 공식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외국에 파는 물건값하고 우리가 외국에서 사오는 물건값의 비율이에요. 자, 상상해 보세요.
우리나라가 주로 파는 반도체 가격은 막 떨어지는데 우리가 꼭 사와야 하는 원유 가격은 엄청나게 올랐다고 칩시다. 그럼 우리가 반도체를 예전보다 더 많이 만들어서 팔아도, 즉 지디피가 늘어도 그 돈으로 사올 수 있는 기름의 양은 오히려 줄어들겠죠? 이게 바로 교역 조건이 나빠져서 실질소득, 즉 지엔아이가 감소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물건을 많이 만들어내도 국제시장에서 우리가 파는 물건은 헐값이 되고 우리가 사와야 하는 물건은 금값이 되면 우리 국민의 실질적인 생활 수준은 오히려 나빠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지디피 성장률과 우리가 체감하는 경기가 다른 아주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시야를 좀 넓혀볼까요? 다른 나라랑 우리나라의 생활 수준을 비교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도 그냥 지엔아이만 보면 될까요? 아니죠. 더 정확하게 비교하려면 또 다른 도구가 하나 필요합니다.
다른 나라랑 소득을 비교할 때 단순히 그 나라 돈을 달러로 바꿔서 비교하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라마다 물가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피피피, 구매력 평가 기준 지엔아이라는 겁니다. 이 피피피가 정확히 뭐고 그냥 지엔아이랑은 어떻게 다른 걸까요?
피피피는 Purchasing Power Parity, 구매력 평가 기준의 약자입니다. 나라마다 물가가 다르니까 똑같은 일 달러를 가지고도 미국에서 살 수 있는 햄버거 개수랑 한국에서 살 수 있는 햄버거 개수가 다르겠죠? 피피피는 바로 이런 물가 차이를 반영해서 실제 생활 수준에 비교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이 년 우리나라 일 인당 명목 지엔아이는 세계 이십팔 위인데 피피피 기준으로 따지니까 순위가 이십오 위로 올라가죠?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우리나라 물가가 다른 선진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해서 명목 소득보다 실질적인 구매력은 더 높다는 뜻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국가 전체의 소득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이 모든 복잡한 숫자들 중에서 그래서 진짜 내가, 우리 가계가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은 도대체 뭘로 봐야 할까요?
제가 아주 쉬운 비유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지금까지 배운 지엔아이가 회사랑 계약한 내 연봉 총액이라면 지금부터 우리가 알아볼 처분 가능 소득 디아이는요. 사 대 보험의 소득세에 뭐에 다 떼고 내 통장에 실제로 딱 찍히는 세후 월급, 바로 그겁니다. 이 비유가 제일 정확해요.
네, 바로 처분 가능 소득, 영어로는 Disposable Income, 줄여서 디아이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예요. 국민 전체 소득 중에서 우리가 마음대로 처분할 수 없는 돈들을 싹 다 빼고 남은 진짜 백이 우리 집 주머니 사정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월급에서 세금 떼는 것처럼 지엔아이에서는 대체 뭘 빼야 할까요? 먼저 기업이 공장을 돌리면서 쓴 기계나 건물이 낡아서 가치가 떨어진 부분, 이걸 감가상각이라고 하는데 이걸 제외해야 하고요. 또 기업이 번 돈 중에서 투자 같은 걸 하려고 회사 안에 남겨둔 사내유보이윤도 아직 우리 개인 소득은 아니니까 빼야겠죠. 마지막으로 정부가 걷어가는 각종 세금을 빼고 대신 정부가 주는 보조금 같은 건 더해주면 마침내 우리 가계가 실제로 소비하거나 저축할 수 있는 처분 가능 소득이 딱 계산되는 겁니다.
자, 오늘 정말 굵직하고 중요한 개념들을 숨가쁘게 달려왔는데요. 국가 전체의 생산에서부터 시작해서 우리 집 통장에 찍히는 돈까지 그 기나긴 여정을 한눈에 싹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흐름도를 보시면 오늘 배운 내용이 한눈에 들어올 겁니다. 자, 모든 건 한 나라의 총생산 지디피에서 시작합니다. 여기에 해외랑 주고받은 돈을 조정하고 교역 조건까지 반영하면 실질 구매력인 지엔아이가 나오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기업과 정부의 몫을 제외하고 나면 비로소 우리 가계의 주머니로 들어오는 진짜 소득, 처분 가능 소득, 디아이가 남게 되는 겁니다. 어때요? 이제 이 여정이 명확하게 그려지시죠?
네, 교수님. 이제 지디피 성장률이 높다는 뉴스가 나와도 교역 조건이 나쁘면 우리 삶은 오히려 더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걸 확실히 알겠어요.
맞아요. 그리고 맨날 일 인당 국민소득 얼마다 이런 것만 봤는데 피피피 기준 지엔아이를 보니까 나라별로 비교하는 게 생각보다 복잡한 거였네요. 이제는 처분 가능 소득이 얼마나 늘었는지 더 유심히 봐야겠어요.
아주 좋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앞으로 계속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오늘 설명을 마칠까 합니다. 만약에 말이죠. 정부가 경제정책의 목표를 단순히 지디피 숫자 자체를 키우는 게 아니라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처분 가능 소득을 늘리는 것에 최우선으로 둔다면 과연 어떤 정책들이 나오게 될까요? 세금 정책이나 기업 정책, 무역 정책은 지금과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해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오늘 배운 내용이 훨씬 더 의미 있게 다가올 겁니다. 감사합니다.